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부산뉴스 허영범입니다.
권보라입니다.
오늘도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현대 부산말로 부산 소식을 까치까치 까치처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명절 선물이 고민이시라고요? 고민 고민하지 마. 네. 모든 가족에게 꼭 필요한 최고의 선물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부산시가 설 연휴를 앞두고 부산형 설 명절 종합대책을 마련하고 시행에 들어갑니다. 먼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설 연휴 고향이나 친지 방문과 여행 자제를 당부하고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를 유지합니다. 또 설 연휴 나흘 동안 영락공원 및 추모공원, 공설묘지와 봉안시설은 전면 임시 폐쇄, 온라인 성묘 시스템과 사전 예약을 통한 비대면 분산 성묘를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김해공항, 부산역 같은 관문시설의 열화상 감지기 확대 운영, 시내버스와 택시 등 대중교통은 집중 방역 실시, 그 외 고위험 시설의 방역 수칙 준수 여부도 집중 점검할 계획입니다. 또한 설 연휴 기간에도 선별검사소와 감염병 전담병원 같은 비상 대응 체계를 정상 가동해 의료 공백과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로 했습니다. 평범한 일상 회복을 위해 올 설에는 사회적 거리두기와 함께 가족 간 거리두기를 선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근데 이 설 연휴에 뭐 호텔, 리조트 여기 예약이 꽉꽉 들어찼다 하던데, 아, 너무 좀 불안해요.
네.
우리 1년 동안 정말 다 같이 열심히 했잖아요. 우리 조금만 더 신경 써서 좀 차라리 좀 이럴 때일수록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이 백신 언제쯤 맞노? 궁금해하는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부산시가 백신 TF팀을 꾸리고 시민들의 신속하고 안전한 예방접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는 코로나19 백신 확보전에 매달렸다면 이제부터는 스피드, 속도전입니다. 짧은 시간에 집단 면역을 형성하려면 접종 속도가 관건이기 때문인데요. 부산시도 백신 TF팀을 꾸리고 신속한 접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의료인과 보육시설 종사자 우선 접종을 마친 뒤 일반인 접종은 위탁 의료기관과 접종센터에서 순차적으로 이뤄질 예정인데요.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은 보관이 까다로운 만큼 대규모 접종센터에서, 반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독감 백신처럼 위탁 의료기관에서도 접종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백신 예방접종 추진단은 11월 전까지 모든 시민들의 백신 접종을 끝낸다는 계획입니다.
부산뉴스 만반잘부. 요즘 부산 시민들께서 이분한테 제일 하고 싶은 말이 아닐까 싶은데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부산 잘 좀 부탁드립니다. 변성완 부산시장 권한대행의 사퇴로 공석이 된 자리에 이병진 전 부산시 기획관리실장이 취임했습니다. 지난해 1월까지 부산시 기획관리실장으로 근무한 이병진 신임 행정부시장은 코로나19로 엄중한 상황임을 고려해 별도 취임식 없이 온라인으로 취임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오늘 행정부시장으로 취임과 함께 이 장기간의 코로나를 통해서 많은 산업들이 붕괴 일보 직전입니다. 우리는 경제에 초점을 또 맞춰서 우리 행정을 펼쳐야 됩니다.
취임과 동시에 부산시장 권한대행의 막중한 책임을 안게 된 이병진 행정부시장.
같이 성공한다는 단순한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내고 앞으로 대한민국의
코로나 등으로 어려운 부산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시정의 중단 없는 발전을 이끌겠다 다짐했는데요. 그 약속 흔들림 없이 잘 반드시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니 요새 그거 하나?
뭐야?
한집에 한사람 이거 하기.
나 같은 사람 있는 거 아니야?
뭐 아니 그런 거 말고 한집에 한사람 검사받기.
개미, 주식. 안 본다. 네. 오.
요새는 집단 감염도 감염인데 가족 동료 간의 감염이 늘고 있어서 가족 중에 한 사람은 꼭 검사를 받아봐야 된다.
네. 어. 하긴 근데 우리 가족들 중에서도 사회생활 좀 많이 하는 우리 어른들은 제일 먼저 받아야겠다.
그렇지. 뭐 어른이 먼저 받든 어쨌든 꼭 한 사람은 검사를 받고, 설마 내가? 에이 난 아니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가까운 검사소를 꼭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올 설 연휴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근데 이거 너무 웃긴다.